작은 비용으로 막을 수 있는 것들이, 사전 점검으로 막을 수 있는 것들이 그냥 놓쳤다가는 점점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이 결로와 단열이 심각한 문제라는 게 좀 체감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단열과 결로 현상에 대해 얼만큼 잘 알고 계신가요? 단열 하나가 우리 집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이 매우 크다는 이야기를 듣고 우리 집 톡이 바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 바로 조사를 해서 이 단열과 결로의 문제점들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열은 집안의 따뜻한 공기나 시원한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장치라고 합니다. 겨울엔 집을 따뜻하게, 여름에는 시원하게 유지를 해줍니다. 단열이 부족하면 냉난방비가 훨씬 많이 들고 실내 온도가 쉽게 변합니다. 결로에 대해서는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차가운 벽이나 창문 같은 표면에 닿으면서 물방울이 맺히는 현상입니다. 문제는 이 결로가 곰팡이로 이어지고 결국 호흡기 질환이나 아토피 같은 건강 문제까지 불러올 수 있다는 점인데요. 그렇다면 단열과 결로를 잡는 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더 알아볼게요. 공사 완료 후에 발견을 하면 전체 시공을 다시 해야 하는 문제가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아니 이게 벽 속이나 창호 틈 사이는 공사가 끝나면 다시 뜯어내지 않는 이상 내부적인 접근이 불가능하대요. 자, 이로 인해서 공사 기간도 늘어나고 비용도 추가될 수 있으므로 사전 점검을 하고 처음부터 꼼꼼하게 쌓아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무시 못해요. 경제적인 문제인데요. 단열 불량은 냉방비, 난방비 폭탄으로 이어지고 결로가 생기면 일단 사는 데 불편할 뿐만 아니라 벽지, 마루 교체는 물론이고 재단열 공사까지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아, 이게 사전 점검 후에 공사를 하면 이럴 일이 없는데 작은 비용으로 막을 수 있는 것들이, 사전 점검으로 막을 수 있는 것들이 그냥 놓쳤다가는 점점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이 결로와 단열이 심각한 문제라는 게 좀 체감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단열 결로의 전문가 우리 피엠님 나와주세요. 단열과 결로의 주의사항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기존 단열 시공 후 불량의 원인은 단열재 종류, 단열재 두께, 단열 시공 불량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면상 보이는 곳만 재시공을 한다면 다른 부위도 같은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럼 하임랩은 어떤 방식으로 점검을 하는 걸까요?
열화상 카메라, 이슬점 카메라, 함수율 측정기, 내시경 카메라 등을 사용하여 결로가 발생된 해당 부위를 측정합니다. 데이터 값을 바탕으로 그에 따른 시공 불량 예상 부위를 내시경 카메라로 찾아 시공 불량 위치를 시각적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인을 찾아 가장 적합하고 효율적인 솔루션을 제안하는 것이 점검 서비스의 목적입니다.
제가 보내드린 하임랩의 점검 보고서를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어, 방금 도착을 했습니다. 오, 여기 단열과 관련해서 엄청 자세하게 나타나 있네요. 보면 우리 집 단열 체크라는 항목에 뭐 점검 방법, 뭐 결과 및 의견 이런 식으로 엄청 자세하게 분석이 되어 있어요. 와, 심지어 이 단열 체크 부위의 사진까지 열화상 카메라로 캡처를 해서 이 보고서 안에 이렇게 첨부를 해주시네요. 우와, 여기 아래쪽에는 단열 체크 상세 데이터라는 항목이 있거든요. 표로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주셨는데 거실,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발코니부터 다용도실까지 세분화해서 구역별로 데이터화 해주셨습니다. 표에서 이 티디알 측정값, 티디알 기준치 이런 건 사실 제가 알기 좀 어려운 용어거든요. 이렇게 마지막 쪽에 뭐 판정 등급까지 좀 세분화해서 알기 쉽게 입력해 주시니까 아예 모르는 사람들도 이 표만 보면 아, 우리 집이 지금 어떤 상태구나라는 거를 한눈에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사실 이렇게 보고서를 받기 전까지도 우리 집이 이 정도의 상태인지는 다들 모르셨을 것 같아요. 확실히 전문적인 장비와 전문가가 함께하는 사전 점검인 만큼 정말 꼼꼼하고 믿을 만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전 지금까지 단열과 결로가 생기면 안 좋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임랩에서 꼼꼼하게 수치화시켜서 만들어주신 보고서를 보고 나니 와, 이 단열과 결로 그냥 놓치면 내 건강, 우리 가족 건강, 그리고 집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일이겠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확실히 하임랩의 전문가분들과 함께 우리 집의 상태를 알고 시작하는 리모델링은 리모델링의 완성의 격이 달라진다라는 것까지 한 번 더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집의 가치, 내 건강, 우리 가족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하임랩의 전문가분들과 함께 해보세요. 아파트 전문가 하임랩은 열아홉 가지 최신 장비로 열 가지 이상의 우리 집 상태를 정확히 점검할 뿐만 아니라 아파트 리모델링에 특화된 체크 서비스부터 솔루션, 그리고 시공까지 전문적으로 제공합니다. 꼼꼼한 단열 결로 점검과 해결은 리모델링의 첫걸음입니다.